마을성장팀에서는 오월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마을 축제 모여라 까망도를 진행하여 지역 내 아이들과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몽글몽글 비눗방울이 가득한 흑석 마당에서는 페이스 페인팅, 풍선 나눔으로 즐거운 활동을 함께하고 솜사탕과 팝콘을 나누어 먹었습니다. 제일 회 마을 축제에 우리 지역 아동들과 함께할 수 있어 더욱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 팔 일 흑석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어르신들에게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는 뜻깊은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날 행사는 카네이션을 전달하는 기념식과 초대 가수의 축하 공연, 보이스피싱 예방을 위한 디지털 리터러시 교육을 하며 풍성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복지관 이용자부터 인근 지역 경로당 어르신들까지 약 삼백 명의 어르신과 함께 즐기며 웃음이 가득한 행사였습니다. 마을성장팀에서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가족과 함께하는 원데이 클래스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도시락 만들기와 가족 테라리움 만들기로 구성된 두 가지 활동을 통해 가족들과 하나됨을 느끼고 잊지 못할 시간을 보냈습니다. 원데이 클래스 활동을 통해 더욱 가까워진 보호자와 아동의 관계로 가족만의 특별한 추억이 되었길 바랍니다. 지난 오월 노량진 일동팀에서는 지역 내 관심 이웃과 따뜻한 이웃사랑을 나누기 위해 주민활동가와 대학생 활동가가 모였습니다. 오월에는 첫 만남 시간으로 관심 이웃과 활동가가 만나 자신을 소개하며 앞으로의 만남을 약속하였습니다. 또한 동네 산책, 모종심기 등을 진행하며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활동가와 관심 이웃의 만남은 유월에도 계속됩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마을성장팀에서는 이용자 인권위원회 회의 안건에 따라 영어회화 중급반이 추가 개설되었습니다. 인기 프로그램인 영어회화 수업은 개설과 동시에 모집이 완료되어 지난 십칠 일 성황리에 첫 수업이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동작구청 평생교육 우수 프로그램 지원 사업인 우리 동네 청춘음악단의 첫 수업이 지난 이십사 일 진행되었습니다. 우쿨렐레를 배울 예정인 우리 어르신들은 연말에 지역에 나가 공연까지 도전해보실 예정입니다. 배움에 대한 우리 어르신들의 열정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흑석동팀에서는 동작구 치매안심센터와 연계하여 찾아가는 뇌똑똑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치매 예방교육 및 조기검진을 통해 치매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자신의 상태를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기억력 훈련을 통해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치매를 관리할 수 있도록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겠습니다.
흑석동팀에서는 오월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동작구가족센터 주관으로 진행된 제일 회 동작 어린이 대축제에 참여하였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기관 홍보 부스를 운영하였으며 모양 풍선, 색깔 풍선을 나눠주면서 다양한 가족을 만나 기관을 홍보하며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어린이들과 다양한 활동을 함께하는 흑석복지관을 응원해주세요. 지난 이십오일 노들나루 공원에서 진행된 제이 회 동작 청소년의 날 축제의 꿈꾸는 아이들 참여 아동들이 참여해 꿈을 키우는 잔디 인형 만들기 체험 부스를 운영하였습니다. 작년에 이어 두 번째 참여이다 보니 아동들의 주도적인 활동을 통해 이루어졌으며 더운 날씨에도 서로 배려하며 책임감 있게 부스를 방문한 청소년들을 반갑게 맞이해주고 체험 활동을 도와주었습니다. 한 해 한 해 성장하고 있는 저희 꿈꾸는 아이들 참여 아동들의 행보를 응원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복지관에서는 오월 달마사에서 흑석동 지역주민 만나기 캠페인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캠페인에서는 지역 주민분들 이백여 명을 만나 우리 기관을 알리고 십사일 개소한 찻집 라온에 대한 소식도 전하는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지역사회 곳곳에서 만날 흑석복지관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